안녕하세요. 세상에서 가장 쉬운 아이티 강좌 더백입니다. 이번 시간에 배워볼 기본 위젯은 ToggleIcon입니다. ToggleIcon 위젯은 오직 두 가지 상태밖에 없는 스위치란 뜻의 toggle과 아이콘 위젯을 합친 위젯으로 스위치처럼 사용자가 두 가지 다른 상태를 나타내는 두 아이콘 사이를 전환할 수 있도록 하는 데 사용됩니다. 예를 들어 앱을 dark and light 모드로 설정하거나 음악을 켜고 끌 때, 에스엔에스의 좋아요 등과 같은 기능을 설정하고자 할 때 사용될 수 있습니다. 그럼 실습을 통해 진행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ToggleIcon 위젯을 활용하여 앱을 light 또는 dark 모드로 설정하는 유아이를 설계하는 방법을 구현해 보고자 합니다. 이를 위해 먼저 가볍게 세팅 페이지 유아이를 하나 설계해 주겠습니다. 설정 페이지에는 세 가지 설정 메뉴를 넣어 보겠습니다. 먼저 세로 방향으로 배열할 컬럼 위젯을 설정 후 패딩으로 화면에서 간격을 설정해 주도록 할게요. 저는 전 방향에 십이 픽셀을 주겠습니다. 그럼 적절히 띄어진 걸 확인할 수 있고 이 안에 설정 메뉴 세 개를 나란히 배치해 주는데 리스트 타일을 사용해도 되겠지만 저는 컨테이너와 row 위젯을 사용해서 우리가 여태 배웠던 스킬들을 최대한 이용해서 수동형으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럼 컨테이너 위젯을 하위에 넣고 width 너비 값을 무한으로 꽉 차게 설정 후 height 높이 값은 칠십 정도로 설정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border color 테두리 라인을 회색으로 줘서 구분이 명확하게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테두리 각도를 팔 픽셀로 설정해서 약간 둥글게 설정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컨테이너 위젯 안에 아이콘과 텍스트가 가로 배열로 구성되도록 row 위젯을 자식으로 또 하나 추가 후 아이콘 위젯을 좌측에 먼저 하나 넣어주겠습니다. 이어서 텍스트 위젯을 또 넣고 가장 우측에 스위치 위젯을 넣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요소는 다 들어갔으니 이쁘게 custom 해 주겠습니다. 먼저 row 위젯으로 축 정렬과 간격을 설정해 주는데 패딩은 좌우 방향에 십이 픽셀 정도, 그리고 main axis alignment에서 내부 아이템 사이 간격이 동일하게 벌어지도록 space between으로 설정해 주면 간격들이 균등하게 벌어진 걸 알 수 있죠.
그런데 아이콘과 텍스트 위젯은 조금 붙어 있는 게 좋을 것 같고 텍스트와 스위치 버튼 사이 간격은 조금 더 벌어지도록 하고 싶은데 균등한 간격으로 조절되어 있어 설정이 난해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전에 배웠던 임의의 공간 간격을 설정해주는 레이아웃인 Spacer 위젯을 이용하면 우리가 원하는 간격을 설정시킬 수 있습니다. 먼저 Spacer 위젯을 추가 후 위치를 텍스트와 스위치 중간으로 이동시켜 보겠습니다. 자, 그럼 텍스트와 스위치 위젯 사이 공간이 원하는 대로 떨어진 걸 알 수 있죠. 그 다음 아이콘과 텍스트 위젯이 또 너무 붙어 있으니까 아이콘 위젯 우측에 패딩 값 십이 픽셀을 줘서 살짝 띄워주고 아이콘 모양은 푸시 메시지 설정 메뉴가 보이도록 notification이라고 검색해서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텍스트 위젯을 푸시 메시지라고 변경하고 글씨가 작으니 body large로 변경해주면 딱 보기 좋은 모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스위치 모양도 너무 투박하니 플랫폼에서 안드로이드로 변경해 주겠습니다. 네, 이쁘게 잘 정리되었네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설정 메뉴도 하나 넣어주겠습니다. 앞서 만들어둔 위젯을 복사해서 붙여 넣어준 뒤 위쪽과 붙어 있으니 컨테이너 위젯 상단 패딩에 십이 픽셀을 줘서 살짝 띄워주겠습니다. 그리고 아이콘 모양을 프로필 모양으로 변경하고 텍스트도 Profile Edit으로 변경해 줍니다. 그리고 프로필 설정의 경우에는 스위치 위젯이 성격에 맞지 않으니까 날려주고 아이콘 버튼 위젯으로 넣은 뒤 아이콘 모양을 화살표로 검색해서 넣어주고 배경색이나 테두리색이 보기 싫으니 두 가지 색상을 모두 clear해서 날려주겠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설정 메뉴도 잘 완성되었고요. 이제 마지막 설정 메뉴로 이번 시간에 배울 ToggleIcon을 사용하는 Light and Dark Mode 설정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동일하게 이 번 컨테이너 위젯을 복사해서 넣어주시고 아이콘 모양은 세팅 모양 중 적당한 걸로 변경해 줍니다. 그리고 텍스트는 Light and Dark Mode로 변경하고 기존 아이콘 버튼은 날려주고 ToggleIcon으로 대체해 주겠습니다.
그럼 네모 박스 모양의 아이콘이 생성되는데 아이콘 모양을 바꾸기 이전에 실제 light and dark mode를 설정해 주기 위해서 app state 데이터를 하나 만들어서 먼저 연결해 주겠습니다. App state로 이동 후 변수 name을 isDarkMode로 입력하고 데이터 타입은 dark mode냐 아니냐로 데이터를 설정해 주어야 하기 때문에 참 또는 거짓이라는 두 가지 상태인 boolean으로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작업 화면으로 돌아가서 ToggleIcon의 속성에 있는 toggle value 변수 아이콘을 클릭해서 app state에 방금 만들어둔 데이터를 선택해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아이콘을 설정해 주는데 속성을 보시면 on 아이콘과 off 아이콘이 나눠져 있죠. 변수인 isDarkMode가 참일 때가 on이고 아닐 때가 off이니 화면이 dark mode일 때가 on이 됩니다. 즉, light mode용 아이콘이 dark mode에서 보여야 할 것이기 때문에 아이콘을 sunny로 검색해서 넣고 색상은 dark mode 화면일 땐 어두운 색상이니 잘 보이도록 white로 잡아주겠습니다. 그 다음 off 아이콘은 dark mode가 아닌 light mode 상태일 것이기 때문에 dark mode에 적합한 dark로 검색해서 잡아주시면 화면에 달 모양의 아이콘이 표시되죠. 색상은 검정색으로 변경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간단 테스트를 위해 속성에 있는 Display Value ToggleIcon을 활성화해 보시면 현재는 화이트 색상으로 보이진 않지만 이제 dark mode가 true, 즉 dark mode일 때 햇빛 모양으로 변경되는 걸 알 수 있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액션을 설정하여 ToggleIcon 클릭 시 화면이 dark and light mode로 작동되도록 해보겠습니다. ToggleIcon action 탭으로 이동 후 action 편집창을 활성화합니다. 그리고 app state 변수를 기점으로 상태에 따라 true 또는 false로 액션을 잡아줘야 하기 때문에 add action이 아닌 상태 액션인 add conditional action 버튼을 클릭해 준 뒤 우리가 만들어준 isDarkMode를 선택해 줍니다.
그럼 데이터 타입이 boolean으로 잡혀져 있기 때문에 자동으로 true와 false로 분기점이 나눠져 있죠. 그럼 클릭 시인 true 참일 때 액션을 먼저 잡아주겠습니다. Add Action 버튼을 클릭하고 Set Dark Mode Settings라고 검색해서 액션을 찾아준 뒤 Setting Source는 그대로 두시면 되고 dark mode 세팅에서 dark mode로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false 이때는 light mode가 되어야 하니 동일하게 액션을 잡아주시고 마지막에 light mode로 지정해 주시면 되겠죠. 자, 설정이 끝냈으니 이제 run mode에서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네, 기본 상태는 이제 dark mode 작동 전이기 때문에 light mode 화면에 dark mode 설정 아이콘이 잘 등장해 있고 ToggleIcon을 클릭해 보시면 dark mode로 화면이 전환되고 light mode 아이콘이 흰색으로 바뀌어 잘 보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번 시간 별도로 dark mode 화면 디자인을 잡아주지 않았습니다. 그럼 어떻게 변화되었을까요? 초기 강의인 앱빌더 기능에 대해서 다뤄볼 때 잠시 짚고 넘어간 기능이 있습니다. 플러터플로우에선 우리가 따로 dark mode를 작업해 주지 않더라도 dark mode 기능을 기본적으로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만약 dark mode 디자인을 수정하고 싶다면 좌측에 있는 내비 메뉴에서 테마 세팅의 컬러에서 light mode 색상과 매칭시켜 수정해 주실 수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ToggleIcon 위젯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강의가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더백클래스는 이 세상 모든 아빠 엄마도 아이티 기획과 개발을 할 수 있는 날까지 함께하겠습니다.